자, 한번 스윙 한번 돌려 재생시켜 주시고요. 자, 그거를 이제 이것도 24프레임짜리 되네. 그럼 24프레임으로 좀 해주세요.
이게 아이언 쳤어.
파3는 아니.
첫 홀에 막창 간다고 이야기하고 아이언 쳤어.
자,
굳이 뭐 편집이 필요 없네요.
1, 2, 3 다 지우세요. 피니시, 요거 하나, 둘, 세 개 다 지우세요. 네, 스윙 한번 보세요. 저렇게 보면은 그럴싸하죠? 그래서 편집을 하는 거예요, 이 저기를. 그래서 바깥에서 봤을 때는 야, 진짜 얼마 안 됐다는 사람들이 뭐 벽에다 이렇게 사진 붙여놓잖아요. 그래서 보면 야, 진짜 스윙 좋다. 그래서 저렇게 편집을 해서 눈속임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보다는 이행으로 뭐 저기 있죠? 네, 행으로 이제 손목 모양을 볼게요. 72프레임으로 돌려주세요.
지금 이행, 일행? 이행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 일행으로 하세요.
네. 아니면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두 개를 동시에 일행으로요?
아니. 네. 자. 이제 내가 임팩트 때 손목 모양을 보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서 저기 72프레임으로 하면 요거보다 더 쪼개지죠.
네, 영상 자체가 임팩을 못 잡았어요.
네. 못 잡았어요?
네, 24프레임. 네.
근데 그건 이 프로그램 다 돌아가요. 찍으면은.
네.
여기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일단.
제가 잠깐 부연 설명을 드리면 카메라로 촬영을 할 때 슬로우 모션으로 촬영을 하면 임팩까지 다 잡히죠.
예.
네, 근데 이제 카메라가 아니라 이제 휴대폰으로 찍을 때 24프레임으로 이제 찍힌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요 임팩트, 요 다음, 요걸 한번 약간, 요, 예, 좀 더. 그렇지. 그러면 다음 끌고 내려왔을 때 손목 위치. 예. 자, 아, 저렇게. 근데 저거를 이제 지금 우리 이다빈 프로님이 손목 자세가 저런데 이제 다른 또 프로님 손을 볼 거예요. 그거는 이제 김교동 프로님 걸 한번 또 보시자고요. 어제 체중이 스윙 영상이 약간 뒤로 빠졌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예.
김효선 프로님. 자, 같은 방법으로 아까 그거를 좀 하시죠.
두 개를 같이 해볼게요.
네. 요거는 스윙 합성이에요. 합성. 두 분을 합성을 시켰어요. 자, 합성이 아니라, 그럼 이제 자, 아까 요거를 72프레임 해가지고 아까 손목 그 위치 한번 볼게요.
합성이 아니라 일단 얘를 지우고요.
예.
네,
예. 예. 자, 아까 요 부분일 것 같은데, 조금, 아니야, 임팩트, 다음 블러, 밑에 있죠.
밑에 밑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우리, 예, 그 부분 좀 키워주세요.
네.
예, 예. 자, 아까 손에 같은 위치인데 코킹을 잡고 있고, 손목 코킹이 안 풀렸고, 손목 모양을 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자, 이제 기능이 다 있어요. 선을 긋는 기능이. 저거는 일단 이제 기능 사용 설명을 또 이제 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선, 자, 했을 때 사실 이 헤드가 지금 손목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쳐져 있죠. 샤프트가 밑으로 내려와 쳐져 있죠. 자, 끌고 내려오던 top에서 올라가서 끌고 내려와 이렇게 여기 있어야 될 게 지금 이렇게 쳐져 있잖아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찍어 칠 수 있는, 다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되겠어요? 찍어 치려고 덤비니까 체중이 이렇게 가겠죠. 그죠? 손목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손목이, 자, 여기에 있는 상태에서는 내려오는 동작, 연성 동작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근데 벌써 이게 쳐져 있잖아요. 그래서 손목이 빨리 풀렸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동영상을 본인 스윙을 넣어서 선으로 다 체크를 했을 때, 아, 어느 부분이 잘못됐구나. 그럼 그 부분을, 자, 이렇게 된 부분을 자꾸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시겠죠? 이렇게, 아, 이 상태인데 이렇게 빠졌구나. 그러면 손목이 어떻게 되겠어요? 풀려 있잖아요, 코킹. 예.
그래서 스윙 이 프로그램을 봐서 내가 간접적으로 내가 비교 대상을 할 수 있는 그 영상인 것이지, 사실은 프로가 찍어도, 제 거 있나요?
네, 있습니다.
한번, 자, 제 것도 한번 볼게요. 네. 스윙이 제 것도 완벽하지가 않아요. 저도.
샤프트가 많이 휘네 이거구나.
네? 네. 저도 이거 보면은 실수 투성이에요. 저도. 그러면 그걸 고치려고 나도 보면은 머리가 지나는 거예요. 저도 고쳐야 되니까. 자, 올려보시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갈까요?
네, 천천히 해볼게요. 쭉, 자, 천천히 내려볼게요. 아니요. 임팩트로 오기 전에 좀 뒤로, 약간 뒤로. 너무 아까 바로 들어갔어요?
바로 들어가네요. 네, 바로 들어갔어요.
아, 바로 들어가서 망신당하지 말라고 <laughs> 거기까지 바로 갔대요.
임팩트에 공 딱 날아가는 것까지.
네. 자, 제가 어제 얘기했죠? 휜다고. 그래서 찍으로 들어가도 다운 블로우로 쳐도 헤드가 어떻게 되겠어요? 네. 다운 블로우로 쳐도 헤드 샤프트의 꺾임에 의해서 바로 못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제 김영선 프로님한테 여기서 찍어 치시라고 했잖아요. 올려치, 어퍼 블로우로 올려치려고 하지 마세요. 근데 이제 책자에 보면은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로 쳐라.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쳐라. 그러면 사람이 두 가지 스윙을 해야 돼요. 원을 그릴 때 한 가지 원만 그리는 것도 힘든데 두 가지 스윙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욱더 힘드시겠죠? 근데 모든 프로님이 두 가지 스윙을 갖고 계세요. 본인도 모르지만 스스로도 몰라요. 근데 스윙이 두 가지 스윙을 해요. 가장 좋은 건 한 가지 스윙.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아이언, 드라이버 모든 게 다운 블로우로 치시라고 한 거예요. 자, 두 가지 스윙을 하는 이유는 어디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 두 가지 스윙하는 사람들. One ball position, two ball position 들어보셨어요? One ball position, two ball position. 안 들어보셨죠? 가장 기본이에요. One ball position은 볼을 놓고 내 몸이 움직이는 거를 one ball position이라고 해요. Two ball position은 뭐냐? 공을 놨을 때 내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은 고정이고 볼이 왔다 갔다 해요. 무슨 얘기 하세요? 그러니까 위치, 볼의 위치가 자, 볼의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